오늘 설교 제목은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성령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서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종종 경주에 많이 비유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히브리서 12장 1절에 1절 후반절 말씀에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말씀 나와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라고 권면하는 부분이죠. 주님만 바라보라고. 이 경주는 단거리가 아닙니다. 마라톤과 같은 장거리 달리기입니다. 출발선에서는 모두가 힘차게 달려갑니다. 10리, 20리 지점을 지나고 숨이 턱턱 차오르죠. 저도 달리기 예전엔 잘했습니다. 지금은 못 달리지만 예전엔 초등학교 때, <laughs> 아유, 초등학교가 좀 그렇지만 초등학교 시절, 옛날 저는 국민학교라 그랬죠. 예, 그때 당시는 진짜 저 정말 잘 달렸습니다. 저희 엄마는 정말 육상 선수였습니다. 근데 저는 육상 선수는 아니었지만 달리기는 잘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청 잘 달리는데 단거리는 안 되더라고요. 전 장거리를 잘 달렸습니다. 근데 저희 턱턱 막히는 이걸 잘 압니다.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대표 선수로 마라톤을 나갔었거든요. 그때 정말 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달리기 그 장거리 뛴다는 게 그때 마라톤이 정말 힘들다는 걸 그때 많이 그때 느꼈는데 정말 이 마음속에 어느 지점까지 가니까 정말 이제 정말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이 중도에 포기하고 싶은 그런 유혹이 막 밀려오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경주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믿음의 경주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는 예기치 않은 그런 고난과 또 시련, 때로는 사람들의 오해와 배신, 그리고 끊임없는 우리의 마음을 침식하려는 육신의 나태함과 죄의 유혹이라는 거대한 장애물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 우리를 넘어뜨리고 하죠. 어떻게 하든 넘어뜨리려고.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 지쳤습니다. 언제까지 이 짐을 지고 가야 합니까? 제 안에 믿음이 정말 있기는 합니까? 저는 정말 믿음 있는 사람 맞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비록 이 지점에서 신앙 경주의 중도 포기를 단호히 거부할 수 있는 근원적인 힘과 약속을 붙잡고자 합니다. 우리의 본문인 요한복음 14장 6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목표이자 길이자 동력이 되심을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시며 그 그 길 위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이시며 그 길을 완주하게 하는 생명 그 자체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 길에 들어섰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곧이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말씀에 내가 떠나면 내가 또 다른 보혜사 곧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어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설교 핵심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기로 약속하신 성령의 능력으로 인해 중도 포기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중도에 포기할 수 없습니다. 포기가 안 돼요. 포기하고 싶은데 포기가 안 된다니까요. 저 정말 솔직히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제가 25살에 신학교도 갔었는데, 예, 29에 하나님 전 이 길 아닙니다 라고 이렇게 포기했는데 저의 포기였어요. 39에 다시 부르시더라고요. 39에 정말 저는 안 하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꼬집어 가셨어요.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안 하면 안 될, 정말 안 하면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지경까지 가게 하십니다. 예, 그래서 정말 중도에 포기할 수 없는 존재를 만드시더라고요. 피곤하고 지칠지라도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주시는 힘, 그 힘으로 우리는 반드시 이 경주를 완주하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세 가지 깊이 있는 주제로 나누어 함께 묵상하며 새 힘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중도 포기를 막는 길, 그 길의 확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랑 성도님들, 중도 포기를 막는 첫 번째 핵심 요소는 바로 길입니다. 길, 길의 확신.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지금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해결해야 합니다. 여러분, 저도 한 번씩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저 지금 잘 가고 있습니까? 저도 막 가다가, 저도 대전에서 계속 오래 살다가, 대전에서 사역을 오래 하다가 대구에 딱 왔을 때, 대구까지 딱 옮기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엄청난 고민을 하고 엄청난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이 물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확신을 돌라고. 예, 정말 제가 가야 하는 길이 맞습니까? 이 길이 맞습니까? 여러분, 현대사회는 너무나 많은 길을 제시합니다. 성공의 길, 쾌락의 길, 자기 발견의 길, 마음 수련의 길 등등등 마치 수많은 내비게이션이 동시에 서로 다른 목적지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영적으로 피곤한 사람들이 이 혼란 속에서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한다는 세상의 논리 속에 속아서 기독교의 길이 너무 배타적이고 좁다고 느끼며 낙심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님은요, 단호하게 선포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구절의 깊이를 묵상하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하나의 길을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바로 그 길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길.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물리적, 영적 경로 그 자체가 되십니다. 다른 종교나 철학은 가르침을 줄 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중보자로서의 유일한 길입니다. 경주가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달리고 있는 트랙이 올바르다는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계속 달릴 것입니다. 그렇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변치 않는 트랙이시며 최종 목적지인 하나님 아버지께 이르는 유일하고 안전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진리. 그럼 진리는 중도 포기는 종종 영적인 혼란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의 거짓된 속삭임. 너는 실패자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는 마귀의 음성이 우리의 귀를 어지럽힙니다. 이 모든 혼란을 잠재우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입니다. 진리. 예수님은 세상의 잠정적인 사실이 아니라 영원하고 절대적인 실제이십니다. 우리가 피곤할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야말로 우리가 발을 딛고 설 수 있는 가장 견고한 진리의 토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진리를 붙잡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말씀을 많이 보셔야 됩니다. 말씀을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생명입니다. 생명. 가장 중요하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길을 걸을 수 있는 힘, 즉 생명을 주십니다. 예, 저 엄청나게 먹습니다. 제가 정말 남자가 먹는 만큼 막 먹는데요. 이렇게 안 먹으면 힘을 쓸 수가 없더라고요. 예. 예, 먹어야 됩니다. <laughs> 자, 이 생명은 단순히 숨을 쉬는 어떤 물리적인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누리는 영원하고 충만한 생명입니다. 이 생명은 우리의 영혼에 끊임없이 에너지를 공급하는 원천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말씀하셨듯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의 신앙 경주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이 솟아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완전히 고갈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중도 포기의 유혹에 빠질 때마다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 곧 길과 진리요 또 생명이신 예수님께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목적지를 보장하시며 또한 그분만이 우리의 영혼에 고갈되지 않는 생수를 공급해 주십니다. 이 확실한 길 위에 서 있다는 확신이야말로 중도 포기를 막는 첫 번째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우리에게 끊임없이 증거하고 가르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성령의 능력, 경주자의 재충전 에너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머리로 알고 확신한다고 해도 우리의 육신은 어떻습니까? 연약합니다. 오늘 당장 눈앞에 닥친 고통과 피로 앞에서 우리는 자주 넘어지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로합니다. 새벽 예배 드리고 또 나와서 출근해가지고 또 하루 종일 막 뛰고, 뭐 만들고 뭐 또 행정 막 두드리고, 여러분들도 막 정말 매일매일 뭔가 하지 않습니까? 일이 자꾸 생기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각자 자기 주어진 일들을 매일매일 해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연약한 육신, 오늘 당장 눈앞에 닥친 이런 고통과 피로 앞에서 어떡합니까? 마치 마라토너가 길을 알지만 근육 경련과 탈진 앞에서 더 이상 한 걸음도 뗄 수 없는 상황에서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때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임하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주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여기서 권능은 디나미스라고 하는데요. 폭발적인 힘, 초자연적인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 능력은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뿐만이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우리의 신앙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돕는 능력을 포함합니다. 사랑 성도님들, 그럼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어떻게 재충전 에너지로 역사하실까요? 먼저는 위로와 격려의 사역입니다. 위로와 격려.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이십니다. 보혜사. 이 단어는 곁에서 돕기 위해 부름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법정에서의 변호인, 전쟁에서의 지원군, 고통 속에서의 위로자를 의미합니다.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다 보면 힘들고 지칠 때 우리는 마치 고독한 섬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사역자가 되고, 저도 사역자만 그런 게 아니라 저 집사일 때도 있습니다. 저 집사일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제가 정말 고독한 섬처럼 뭔가 따로 떨어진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신앙생활 그렇게 하면서 많은 성도님들이 계시는데도, 예. 아무도 나의 고통을 모른다고 생각할 때 로마서 8장 26절 말씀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님은요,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탄식하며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위로입니다. 이 위로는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감정적 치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임재를 깨닫게 하시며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갈 수 있다는 확신을 주는 영적인 힘입니다. 우리는 이 성령의 위로를 통해서 고통 속에서도 소망을 발견하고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기억나게 하는 사역입니다. 우리가 중도 포기를 생각할 때 그것은 대개 우리가 진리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성령님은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것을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시는 교사의 역할을 하십니다. 피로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가? 라는 의문이 들 때 성령님은 우리가 처음 믿었을 때 감격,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예. 이 기억은 단순한 어떤 회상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갈 힘이 된다는 겁니다. 저도 정말 힘들 때 우리 하나님이 내 사랑하는 딸아라는 음성을 들려주시더라고요. 저는 아버지가 살아계셨지만 예전에 돌아가셨지만 그때 제가 20대 때 10대 때 다 아버지 계셨지만 아버지가 집에 거의 안 들어오셨습니다. 옛날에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 하시더 저희 아버지 보고 저 사람 역마살 꼈어 뭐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역마살이 뭐지? 뭐 이랬거든요. 집구석에 안 들어오는 거래요. <laughs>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 집구석에 안 들어오는데? 왜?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근데 왜 우리 아버지는 왜 집에 안 들어오지? 정말 대통령 얼굴 보기보다 우리 아버지 얼굴 보기가 더 힘들었습니다. 와, 정말 저는 그래서 아버지를 보면요, 저는 90도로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아버지로 못 부르고, 그러니까 아빠라고 못 불렀어요. 아버지 오셨습니까? 이렇게 아버지 항상 아빠라고 못 불렀어요, 정말.
전 딸이 하나인데요. 우리 사남 일녀지 않습니까? 이 딸이 아버지 오시면 막 정말 귀염 부리고 했는데 전 귀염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항상 아버지 오셨습니까? 90도로 인사했습니다. 정말 참 이게 저는 정말 이렇게 좀 그게 너무 싫었어요. 정말 너무 싫었습니다. 정말. 그래서 지금 요즘 아이들 보면은 너무 부러운 거예요. 막 아빠한테 막 안기가지고 막 그런 거 보면 너무 부럽더라고요. 예. 그런 모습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의 그 사랑, 예, 어떤 그런 것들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와 함께 할 수 있는 힘, 어떤 그런 것들이. 그리고 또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 보이지 않는 영원한 진리를 또 바라보게 하심으로써 눈앞에 일시적인 고난을 견딜 수 있는 시각적 에너지를 공급해 주십니다. 또한 육체의 소욕을 이기는 능력도 주십니다. 육체의 소욕을 이기는 능력. 우리를 중도에 포기하게 만드는 가장 큰 적은 세상이나 마귀라기보다는 우리 안에 육체의 소욕, 성령을 거스리는 죄된 본성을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7절 말씀에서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육체의 소욕은 우리를 안주하게 하고 타협하게 하고 궁극적으로 주님의 길에서 이탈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선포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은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성령님을 따라 행할 때 우리는 정욕과 탐심과 게으름의 중력에서 벗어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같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계속 전진할 수 있는 도덕성, 영적 근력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힘이 빠졌다고 느낄 때 우리는 더 힘을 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은 우리의 약점을 잘 아십니다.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유일한 재충전 에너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권능을 힘입어 육체의 피로와 영혼의 나태함을 이겨내는 거룩한 경주자가 다 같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세 번째 주제는 완주자의 영성, 포기하지 않는 성령의 인침입니다. 인침. 우리가 중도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보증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치심입니다. 인치심 사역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1장 13절 14절 말씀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구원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령의 인침은 고대 사회에서 중요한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두 가지 의미. 첫째는 소유권의 확증입니다. 소유권. 두 번째는 보존의 약속입니다. 그럼 소유권의 확정은 왕이나 주인이 자신의 물건에 인장을 찍어서 이것은 내 것이다 라고 표시하는 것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보존의 약속은 중요한 문서나 봉인된 항아리에 인을 쳐서 내용물이 안전하게 보존될 것이라는 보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 안에 보내시어 우리에게 인을 치셨습니다. 이 인침은 다음과 같은 완주자의 영성을 형성합니다. 첫 번째는 영원한 보증의 확신인데요. 성령님은 우리 구원의 보증이 되십니다. 보증은 현대의 계약금과 같은 개념으로 나머지 잔금, 완전한 구원과 영생을 반드시 치르겠다는 확실한 약속의 증표를 말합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실수할 때 마귀는 속삭입니다. 너 같은 죄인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어. 포기해라. 그러나 여러분, 성령의 인침을 받은 성도는 이 거짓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은 우리 행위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주신 약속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원한 보증의 확신은 우리가 아무리 지쳐도 끝까지 가야 할 이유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시작했기 때문에 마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고 반드시 맞춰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목표를 향한 거룩한 끈기입니다. 성령의 인침은 또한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완주자의 영성은 단순히 버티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향한 거룩한 끈기, 곧 성화를 포함합니다. 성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끊임없이 역사하십니다. 이 성화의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자는 성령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매일의 작은 싸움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이 게으름을 물리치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시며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발에 빛을 비추어 좁은 길을 걷도록 강권하십니다. 계속적으로 강권하십니다. 중도 포기는 죄의 소욕이지만 완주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거룩한 끈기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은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천국의 소망의 시선의 고정입니다. 시선 고정. 완주자가 결승선을 바라보는 것처럼 성령의 인침을 받은 성도는 천국, 곧 아버지의 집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8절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시선을 현재의 고난에서 영원한 영광으로 옮겨주는 조명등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피로와 고통은 잠깐이지만 성령님께서 보증하시는 영원한 안식과 상급은 무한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고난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안식으로 가는 훈련 과정임을 알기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소망의 영생이야말로 경주의 마지막 한 걸음까지 힘을 낼 수 있게 하는 궁극적인 동력이 됩니다. 우리가 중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안에 내주하는 성령님 때문입니다. 성령님. 이 성령님께 의지하여 오늘 하루도 믿음의 발걸음을 힘차게 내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사랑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우리를 끝까지 붙잡으시는 성령의 능력이라는 제목 아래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심을 재확인하고 그 길을 완주하게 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깊이 묵상해 봅니다. 우리의 신앙 경주는 결코 우리 자신의 의지나 힘으로 시작되거나 맞춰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흔들림 없는 기대 확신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시작점이자 목표점이시며 우리의 기초가 됩니다. 우리의 피로와 좌절 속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성령님의 재충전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보혜사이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권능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반드시 완주하게 될 것이라는 성령의 인침이라는 영원한 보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작하신 일을 분명히 그분이 반드시 완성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뿐입니다. 지칠 때 기도하십시오.
성령님께 당신의 연약함을 도우시도록 간구하십시오. 포기하고 싶을 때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기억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 성도님들, 우리 앞에 놓인 경주가 아무리 고되고 험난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중도 포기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부르신 이가 신실하시고 우리를 붙드신 성령님의 능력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기자의 권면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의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예수님을 바라보며 성령의 능력으로 이 믿음의 마라톤을 완주하고 마침내 주님 앞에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칭찬을 듣는 영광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